국가지질공원이래. 와, 여기 등대인데 등대 가야. 대게 다리가, 대게 집게가 등대를 잡고 있어. 아빠 저 view를 보고 싶었거든.
아빠 저기도 재밌어.
어디? 아, 여기도 대게 집게 있네. 맛있겠다.
먹고 싶다.
<laughs>
어떻게 저런 디자인을 디자인하게 사연을 보지?
와, 이 바다가 너무 멋있다, 가야.
아빠 오늘도 바다에서 놀, 거, 놀 거야?
아니, 오늘은 바다에서 안 놀 거야.
수영장도?
응.
아.
와, 너무 이쁘다. 저쪽으로 올라가 볼까? 저쪽?
그래.
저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내려오면 되겠다.
별이 쉬한다.
많이 하네. 많이 마려웠구나.
어제 숙소에서도 쉬 오줌 엄청 많이 쌌는데 싸서 내가 한 세 번 갈아준 것 같은데 패드를.
많이
응. 물을 엄청 먹어가지고. 가희는 선크림 발랐지?
사이도 발랐어.
엄마는?
나도 발랐지.
나만 안 발랐네?
아!
아빠
아빠는 오늘 또 탈 거야.
응, 괜찮아. 여기는 정말 뭐 없네.
그것도 없어.
어, 어.
그냥 더워.
다 놀이터 조그마한 분도 있을 줄 알았는데.
무대 같아.
여기 공연장 있고 저기 해파랑이라고 써있네.
저기 되게 저기도 사진 찍어? 되게.
어디?
되게 앞에.
저기.
아, 찍, 사진 찍을래?
우와.
사진 찍어 그러면. 어, 우리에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
네. 첫 번째는
바닥에 넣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데크길로 갈래? 앞으로 갈래? 아, 데크길이 낫겠다. 일로 가면 바다 잘 안 보이겠다. 데크길로 가자.
그,
벤치가 썬베드 모양이네.
어, 바다, 바다, 뜨겁다,
한번 앉아봐.
어,
아빠 한 번 나도 살짝 앉아봐.
뜨겁나? 뜨겁나?
뜨거워?
따뜻하다. 찜질하는 느낌이다. 와, 이 예쁘다. 여기 view로 사진 한번 찍을까? 엄마 앉았다.
운동장 있는 것 같은데.
따뜻해?
나도 앉을래. 나도.
예, 엄마 옆에 앉아봐.
따뜻하다.
따뜻해? 사진 찍어줘.
응. 별이가 안 있었어.
응.
별아, 앉아. 앉아.
하나, 하나, 둘, 셋. 응. 잘 나왔다. 응. 오랜만에 가위 잘 나왔다. 여기로 내려가자.
졸려.
저기까지 갈 필요 없겠다. 어, 여기가, 여기가 제일 예쁜 자리네.
그러네. 그런 것 같다.
응, 저기까지 갈 필요 없겠다. 우리는 이제 저기 갈 거야.
할머니.
영덕 해물찜.
인상 쓰고 자. 아니, 저 앞에 대게다, 대게.
어, 되게다. 되게다. 되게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대게다.
되게다.
우와, 좋다.
와, 정면이네, 정면.
말씀해.
일단 저기부터 보자, 저기.
어디?
해바라기?
아니, 해바라기는 저기 주차장 있는 데 있어. 해바라기는 가면서 보고.
아, 하나?
여, 저 등대랑 저 손이랑
어.
먼저 보고.
바다네 앞에.
음.
음, 우와, 예쁘다.
여긴 전망대인가? 음. 거인 손이 땅에서 올라왔지.
아, 거인 좀비가 있는 건가? 근데 색깔이 좀 이상한데?
음.
어, 인간 손은 아닌가 보다.
여기 등대도 있어.
저기 손 위에 올라간다.
그러면 올라가. 야,
올라가는 건 안 되지.
되지? 그럴 줄 알았어.
여기 뜨겁다, 야. 아니, 여기는 올라가도 돼.
여기는 올라가도 돼. 근데 위에.
여기 이렇게 손이 있고, 맞은편에 바닷속에 저렇게 손이 있어. 원래 이쪽에도 있었나? 아, 바다 냄새.
맞아.
저기 카페 있네.
어, 버스다.
저기 손, 거인 손 위에 갈매기 앉아있다.
근데 또 다른 갈매기가 꼭 싸준 거 아니야?
나 뭐지 저거? 등대박물관. 국내 유일의 등대박물관.
갈매기 무료.
저게 정, 등대박물관인가?
그런 거 같아.
저게 등대박물관인가? 근데 야, 저기 가려면 별이 차에 놓고 와야 돼.
어, 아빠 근데 저기 관람료가 무료라는데? 무료래.
무료가, 무료가 아니고 우린 별이 때문에 못 들어간다니까. 별이 차에 놓고 와야 돼.
아니,
저기 갈매기 잔뜩 있다.
무료가 아니,
뭐가 안 돼?
난 가서 사진 찍고 싶고 싶은데 근데 그게 잘 안 돼. 바다, 바다.
우너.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얘도 가네. 어, 잘 안 보이니까 얘도 지나간다. 얘 원래 이거 되게 무서워하는데. 희망의 해돋이. 이, 이 동상이 가리키는 방향에서 저기서 해가 뜨나 봐.
오빠, 이거 봐봐. 이거?
음, 저기서 해가 뜨는 것 같아.
나는 해보지.
나 아이스티 먹을래.
아이, 아이스티?
아, 엄마는?
응, 망고에이드.
망고에이드?
응.
아빠는?
오미자는 뜨거운가 봐. 오미자 만들고 팔았잖아. 김치랑
음.
어미자.
망고에이드 아이스티.
응. 아빠 나.
어.
아이스티 먹을래.
계산 어디서 하는 거지? 들어가서 하는 건가?
여기 있나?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저기 가게.
아, 이쪽이구나.
어서 오세요.
절로 올라가야지.
내가 이겼어.
일단 옆, 옆으로 갈 수 있나?
뭔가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은데
갈 수, 갈 수 있네, 갈 수 있네. 어, 이 계단 어떡하냐, 이거?
그러니까 어떡하지? 저 위에 뭐가 있나?
그냥 가고 싶.
전망대가 있나?
몰라.
어머 입구라고 써있는데?
얘 유모차, 유모차 갖고 오기, 오기가 힘드네, 여기.
올라가는
그러게.
어.
없어요. 어디야? 여기 여기 누가 욕심을 여기
계단에 올라가서
아니구나, 입구가 여기구나. 여기구나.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 갔다가 저쪽 가면 되지.
음.
영상집 같다. 그지 않아? 미용실.
홍백씨 꼭대기 와봐요.
선백씨, 선백씨 많이 와봐요. 선백씨, 이거 드라마를 찍었어요.
가게는 다 닫았네.
다들 시간인가 봐. 피겨 라운지?
현자 플랫폼.
음.
아, 한번 들어가 볼까?
뭔가 또, 뭔가 하나 봐.
근데
수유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음, 그러네.
휠체어도 대여해.
유모차, 유모, 유모차도 대여해주네.
어, 여기 있네.
물품 보관도 해준대.
멋있어.
여기 한번
어, 이런 것도 있네.
가위 사진 찍을까?
아,
여기 앞에 찍을까?
응.
하나 거기 있잖아.
응?
하나, 둘, 셋. 됐다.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어. 장사하긴 하는 건가?
여기는 가는 것 같아. 여기는 열어놔.
여긴 열었네.
저긴 하네. 나머지,
근데 포토 스튜디오. 근데 저리는 뭐? 아, 그냥 포토 스튜디오. 어, 실물로 다.
아,
저기 포포.
다시 보고 싶은 드라마 일 위.
여, 여명의 눈동자.
어, 저기 하는 것 같은데.
탕후루다. 탕, 탕, 후루, 후루, 후루.
먹을 거야?
여기 하는 것 같은데. 전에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
불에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이래.
하나 주세요. 근처에 있어요. 불러달래.
이거.
전화해야 되나 봐.
어때?
맛있어. 따뜻한 뜨뜻한 달콤한 시원한, 시원한 네 가지 네, 한꺼번에 느낄 수가 있다니.
네. 우와. 우와. 겉에만 보면은 다 똑같아 보이는데.
그치? <laughs>
아,
얘, 이게, 이게 초코. 얘가 바닐라.
여기 초코.
아니야. 이거 딸기.
이게 딸기.
그리 어떻게?
별이 가위가 잡아야지.
하이. 이게 나오는
겉에는 아이스크림이고, 아니, 아니지.
돈백 마흔이고.
겉에는 마시멜로고, 안에는 아이스크림.
응. 응. 여기 돈백십이. 이거 뭘까?
드라마?
이거 그냥 뽑아? 뽑아? 아, 그게 먹는 거야?
뭐 동전 같은 거 넣고 하는 거겠지.
천 원.
음. 아, 코인 교환기가 있네.
이거 넣어서 해서 코인을 하나 봐.
예.
응.
아, 내가 그거 본 거야.
구룡, 구룡포 주민들이 거주하는 공간이라고요.
음.
아, 어때? 맛있어?
아,
음.
시원하고 따뜻한 그냥
아우, 차가워.
음. 기름 다
아우.
와, 좋다.
음.
어, 어, 거기야. 이거 어디로 갔어?
그거
음, 맛있죠.
아, 여기도 일본 가게.
음.
음. 음, 이거 여러분.
일본 가게 같이 생겼네.
음. 음.
진짜 일본스럽게 생겼다.
음.
아빠 근데 여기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여기도 하고 있어.
여기 켜져 있네.
동백이 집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음, 그러네. 맞아, 동백지 그거 안에 들어
음. 대충 맛보기로 한번 보고 못 올라가겠다 싶으면 그냥 가자. <laughs>
네? 네?
경사 꽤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 볼래? 아니면
나 포기.
들어가 보지 뭐.
내가 밀게. 차 온다, 차.
그래? 차! 차 조심!
와, 멋있다.
와, 다 보인다.
저기 버스길이 있으니까 저기
완전 많이 묻어있어.
응? 음, 좀 묻었어.
어.
만?
맞아, 묻었죠? 좀 이런 데 조금 묻었을 것 같아.
조금.
얼마나 안 묻어있는데?
끄적끄적하네. 내 손에 좀 묻어있어.
어, 그 조금 묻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봤는데, 안 쬐꼬만 마시멜로가 묻어, 아주 쬐꼬만 마시멜로가 묻어있더라.
근데 꽤 초코, 초코라 좀 갈색이라 가있네. 여기 처음에 갔는데. 공원이네?
여긴 뭐 절 같은 게 있네?
어, 갑자기 공원 나왔네? 거리 있네?
갑자기 왜 구멍이야?
갑자기 거리 있네.
절이 있네, 갑자기.
어.
이거 구멍이야.
<laughs> 여기 있네. 내려가는 길이 있어.
음.
여기를 내려가나 봐.
그 일로 쭉 가면 내려가지겠지.
아, 이거.
어디가 있... 여기 지금 내려가는 길인 것 같은데.
음.
어, 영이다.
우와, 여기다.
영이 알고 먹고 있네. 이건 뭐야? 너 설명이 아니네. <laughs>
음. 아, 이, 이거를 보러, 보러 올라갈 수가 없네.
아빠, 근데 드래곤볼이 뭐야?
응.
유모차는.
응. 그래서 보내줘.
나도 올라갈래. 우와.
응.
아빠, 근데 드래곤볼이 뭐야?
응?
드래곤볼.
드래곤볼?
아, 그게 뭐야?
만화야.
아, 내가 모르는 거야?
음. 와, 용 여러, 아, 용이 아홉 마리인가 보다.
이리 와봐.
용의 승천, 세빛 구룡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야.
아니야, 아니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뒤에 지금 엄청 많아. 얘까지 여덟.
여덟.
저기.
아, 얘도 있구나. 아홉. 아홉, 한, 아홉 마리네.
여기야.
음.
음.
이건 뭐지?
우와. 나무 아니야? 나무.
이게 뭐야?
아, 조, 조가와 야수로 성적비래.
야스부로 성덕비? 음. 오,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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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우와!
<laughs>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오, 멋있어.
어, 뭐야.
<laughs> 오, 멋있어.
<laughs> 엄마가 한참 흘려지고 있어. 아, 맛있어.
오, 연, 연기.
음. 아, 바다 천천히 가. 아무나 못해.
어우, 시원해.
진짜?
음.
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아,
가자.
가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몰라.
여기 꼬마애가, 꼬마애가
이거
여기 뭐 있네?
저의 바다를 보고 있어.
하나,
파랑그, 파랑꽃?
어, 바다를 보고 있어.
파랑꽃? 파랑꽃? 이거 보는 거야?
팔, 발,
바란꽃?
응. 모르겠다.
동백.
여기서 이야기하는데.
아까 여기네.
남주인공, 여주인공.
여기네, 올라오면.
응. <laughs> 여기서 있네.
포항 K-드라마 촬영지 투어.
응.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
음.
응.
우와, 또 나온다.
어.
어, 멋있다, 저거. <laughs>
그러니까.
맞아.
동백꽃 피려면 모래, 모래에도 꽃이 핀다랑, 깻마을 짜짜.
어.
되게,
여기 내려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조심해야 되겠다.
그죠.
내가, 내가 잡아야 되겠다.
어.
응.
경사가 꽤 있네. 어, 다 내렸네. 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들어간 길인데, 여기.
응?
뭔 소리야?
아, 여기 보러 간다고?
아, 아까 이렇게 들어왔는데, 방금.
음, 음. 그러니까 저기 보러 간다고?
응, 저쪽이다.
음.
아빠, 나 근데 타로 하고 싶어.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음,
어, 오래 걸려. 그냥 하는 거 아니야, 너. 돈 내야 된다, 이거.
음.
근데 다른 건 알긴 아닌데.
아, 야, 야.
후!
봐봐. 오만 원이, 오만 원.
비싸.
사, 타로만 하는데 이만 원이야.
응, 사주마, 사마. 사람만
나중에, 나중에 하자.
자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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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써 있네, 여러 군데.
구룡포 백 년을 걷다.
어, 밤에는 저렇게 또 해놔, 하나 봐.
응, 아까 그 계단에 미디어 파사드 한다고
백 년을,
응, 응.
써 있었어.
예쁘다.
백 년을 걷다. 그, 영, 커.
옛 일본 가옥 전도.
구량도
야,
낡은 집인 것
옛날 문, 문구점 같은 느낌인가 보다.
그런 느낌이네.
추억의 교실에서
음,
와, 오락기도 있네.
음,
매점이네.
음.
추억의 교실 같은.
음. 아빠 어렸을 때는
음.
어,
저런 문방구들이 많았어.
음.
어,
느린 운채통. 와, 이건 저택인데, 저택.
어, 어, 진짜 저택이다, 이거.
어, 나,
이 우편물은 육 개월 후에 배달됩니다.
대문, 대문 봐, 대문. 와.
아, 대문부터 다르네. 두꺼워.
쓰리 누차, 쓰리 누체통.
여기는 애완견 출입 금지래.
근데 역사관이네.
구룡포 근대 역사관. 음.
근대 역사관.
여기도 아마 일본,
어,
어,
다섯 시 반까지네.
끝났죠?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지금
어, 끝났네.
어.
끝났네. 지금 몇 시인가?
지금 다섯 시 이십팔 분.
안남시 유의사항 역사관은 관광 내용 금연지역입니다.
이십팔 분 아직 이 분 남았네.
못, <laughs> 이 분 동안 어떻게 보냐.
음, 일본어 대출 때도 아주 짧지?
그렇지.
그거 바로 나네.
십 원빵 오백 원.
기본빵이랑 오백빵이 있고, 기본빵이 두 번째도 오백빵 했어.
여기가 이쪽이 입구 같은데?
일 층, 그렇다면 일 층, 이 층. 일 층이다.
여기 일 층 아니야?
여기 일 층이야.
응.
어디 있어?
저 앞에 있겠지.
되나?
응.
예.
재밌다.
엘리베이터가
어.
나 엘리베이터 오랜만에 타네.
만 원.
만 원이야?
만 원. 봐봐.
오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다, 아니, 아니, 네 명의 강아지 하나에 유모차 하나인데 만 원이야.
그런가 봐.
육백육, 육백육 호. 여기다. 아, 여기다 입구.
브이아이피.
오, 브이아이피.
오.
아이고, 잘못.
아빠!
배를 눌러버렸네.
배를 누르면 어떡해요? 어, 되게 좋다. 어, 근데 한 개에 왜 백 개가 네 개야? 봐봐.
그거 원래 호텔은 베개 두 개씩 줘. 침대 두 개 맞아?
어.
네.
쳐져 있나 봐. 바닥에 상태가 쳐져 있어.
저, 우와.
더블 욕조가 있네.
더블이었죠.
음.
토일렛은 어디?
화장실이 옆에 나눠져 있네, 따로. 아, 비데는 없네.
기대 없음.
비데 살짝 기대했는데.
토일렛은 어디 있네?
기대 있을 줄 알았는데.
이쪽에 이쪽에 소파가 있네.
침, 어, 소파가 두, 두 개네.
여파.
응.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아. 영. 어, 근데 의자가 두 개밖에 없어.
view는 뭐 없고.
응. 그래, 나 그래서. 근데 아빠, 근데 저기 위에 되게 특이한 거 있어. 봐봐. 작아, 작아, 작아. 뭔가 궁전 모양 같은 거, 호텔 같은 거.
뭐, 음, 음, 호텔이야.
궁전 모양이야.
오늘의 저녁 메뉴.
음.
따라라라땅. 보글보글 안 되네. 음. 스파가 안 된다.
응? 응. 에, 뭐야?
음, 스파 안 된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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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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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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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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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